나는 하나님 원하시는 정직한 사람. 너는 예수님 닮아가는 선한 사람. 성경에 모두 나와 있어요. 무엇이 옳고 나쁜 것인지 내 선택은 하나님 말씀대로 사는 것. I am a Christian. 나는 하나님 원하시는 정직한 사람. 너는 예수님 닮아가는 선한 사람. 나는 하나님 원하시는 정직한 사람. 너는 예수님 닮아가는 선한 사람. 성경에 모두 나와 있어요. 무엇이 옳고 나쁜 것인지 내 선택은 하나님 말씀대로 사는 것. I am a Christian. 나는 하나님 원하시는 정직한 사람. 너는 예수님 닮아가는 선한 사람. 너는 예수님 닮아가는 선한 사람. I am a Christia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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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은 일을 할 거야. 옳은 선택, 옳은 행동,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해. 옳은 선택, 옳은 행동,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해. I am a Christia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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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은 일을 할 거야.
I am a Christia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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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은 일을 할 거야. 옳은 선택, 옳은 행동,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해. 옳은 선택, 옳은 행동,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해. I am a Christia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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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은 일을 할 거야.
안녕하세요, 친구들. 홍 전도사님이에요. 오늘 전도사님이 들려줄 하나님의 말씀은 신명기에 대한 말씀이에요. 지난주에는 우리 어떤 말씀에 대해서 배웠었죠? 바로 다윗이라는 인물이 나오는 말씀에 대해서 배웠었죠? 왕으로 뽑힌 다윗이 어떤 것을 보고 하나님은 다윗을 왕으로 뽑으셨나요? 바로 마음을 보고 하나님이 왕으로 뽑으셨어요. 하나님께서는 마음을 가장 중요하게 보세요. 그렇다면 우리는 과연 어떤 걸 잘 지켜야 될까? 바로 우리는 마음을 가장 잘 지켜야 해요. 오늘 말씀은 마음을 잘 지키세요 라고 말했던 성경 인물에 대해서 배워볼 거예요. 같이 우리 말씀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같이 말씀 들을 준비. 말씀 속으로 출발!
오직 스스로 삼가 조심해 너희 자신을 잘 살펴서 너희 눈으로 본 것들을 잊지 말고 너희가 살아있는 동안 너희 마음에서 떠나지 않게 하라. 신명기 4장 8절 말씀. 아멘.
친구들, 저기에 지팡이를 들고 강 앞에 서 있는 사람이 누굴까요? 바로 모세라는 사람이에요. 모세는 애굽 땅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데리고 새로운 땅으로 가기 위해 세워진 지도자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나안이라는 땅을 향해 가고 있어요. 40년간의 어려운 광야 생활을 마치고 이제 곧 가나안 땅에 도착하려나 봐요. 그러나 모세는 백성들과 함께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한대요. 모세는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에 기억해야 할 것들을 알려주려고 백성들을 한자리에 불렀어요. 그리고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여러분들 들으십시오. 여러분에게 가르쳐드리는 하나님의 약속과 말씀을 꼭 지키도록 하세요. 그럼 하나님이 약속하신 땅에 들어가 행복하게 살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모세는 예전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보지 않고 우상을 섬겼던 이야기를 했어요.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들을 사랑하고 예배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벌을 크게 받았었거든요. 그래서 모세는 그것을 기억하게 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떠나 살다가 벌을 받았던 옛날을 기억하게 해서 백성들이 스스로 하나님을 찾을 수 있도록 말이에요. 이어서 모세는 말했어요. 여러분, 마음을 지키십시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과의 약속을 지키지 않는 자에게 벌을 내리시고 약속을 지키는 사람들에게 행복을 주신다는 사실을 잊지 마세요. 모세는 하나님만을 예배하라고 했던 하나님의 말씀을 백성들이 잊지 않을 수 있도록 이야기해 주었어요. 모세는 모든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야 한다고 말했어요. 자녀들에게도 말씀을 전해주고 그들도 말씀을 지킬 수 있도록 하라고 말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세의 말을 듣고 이전 일들을 기억하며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을 지키며 살겠다고 다짐했답니다.
영상을 잘 보았나요, 우리 친구들? 영상 속에서는 우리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에게 말씀을 전하는 것에 대해서 배웠어요.
사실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마지막으로 말씀을 전하는 장면이었어요. 가나안 땅을 향해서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들은 함께 열심히 왔지만 모세는 그 땅에 들어갈 수 없었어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나안 땅에서 이렇게 이렇게 살아야 해요 라고 모세가 이야기하는 장면이에요. 죽기 전에는 가장 중요한 말을 하겠죠. 모세는요, 죽기 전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야기를 전할 때 무엇이라고 했나요? 기억나는 친구 있을까요? 바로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을 잘 지키세요 라고 이야기했어요. 하나님을 섬기고 그 마음을 잘 지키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모세의 마지막 이야기는요, 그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뿐만 아니라 오늘 지금 이 설교를 듣고 있는 우리 친구들에게도 전해주는 이야기예요. 우리 친구들도 하나님을 사랑하고 섬기고 예배하는 일을 잘 지켜야 해요. 그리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우리의 마음을 잘 간직하고 지켜야 해요. 그런데 한번 사랑하고 끝나는 것은 너무 쉬울 수가 있어요. 그렇지만 이 마음을 간직하고 지키는 것은 너무 어려운 일이에요. 하나님을 사랑하고 섬기는 마음을 잘 지키기 위해서는 과연 어떤 게 중요할까요? 그것은 바로 우리 친구들이 매일매일 말씀을 읽고 매일매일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거예요. 그래서 전사님이 오늘부터 21일 동안 진행되는 홈북을 나누어 주었죠. 그 영상을 보면서 함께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 하나님을 섬기는 마음을 잘 간직하기를 바래요. 그 활동북을 통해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 하나님을 예배하는 마음을 잘 지키는 우리 친구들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같이 기도하는 시간 가질게요. 예쁜 손, 두 눈은 고개는
모으고, 감고, 숙이고.
사랑의 하나님, 오늘 우리가 말씀을 들었습니다. 오늘 말씀을 들었던 것처럼 우리의 마음을 잘 지키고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께로 향하게 하는 우리 동탄 꿈의교회 모든 디키즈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감사드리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하박국 3장 18절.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하박국 3장 18절.